자, 좌표평면 위에 있는 세 점이 있어요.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자, 2,3은 한 이쯤에 있겠고, 또 A점이 2,3이고, 그 다음에 B점은 7,1이라 돼 있네요. 7,1은 대충 한 이쯤에 있겠네. B점이 7,1. C점이 우리가 4,5라고 돼 있어요. 4,5는 한 이쯤에 있다 생각해보자. 여기 4,5입니다. 자, 대략적인 위치를 우리가 일단 찝어주고 그림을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자. 직선 BC 위에 있는 선분, 직선 BC를 우리가 쭉 BC 이쪽이죠. BC, sorry. 직선 AB죠. 직선 AB 위에 있는 점 D, 요거 위에 있는 점 D. 그 다음에 BC와 평행한 어떤 직선이 AC와 만나는 점. 자, BC와 평행한 직선이라 돼 있어요. 뭐 D가 뭐 어딘가에 있겠죠? AC와 만나는 점이라 돼 있는데 AC가 직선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AC와 만난 점을 E라고 하자. 얘가 E가 되는 거고, 요게 D가 되는 거고, 그죠? 평행한 거니까 하나 더 그려놓을까? 헷갈리지 않게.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그 ABC 넓이, 요 ABC 넓이가 그 다음에 ADE 넓이죠. ADE, 요 넓이 4대 1이 되도록 하는 얘기를 하는 거다. 그죠? 그러면 이걸 모든 그 지금 D의 Y좌표의 곱이라 돼 있는데, 우리가 하나 얻어낼 수 있는 게 요거죠. 4대1 내분점. 이렇게 하나 있겠고, 그 다음에 요게 이쪽 반대편에 이렇게 또 놓일 수 있거든. 여기 하나랑 그 다음에 요쪽에 요렇게 쌤이 좌표를 이름을 붙여줄게요. 여기가 지금 여기 D1이고 여기 E1이고 요게 그 다음에 E2고 요게 D2다라고 이렇게. 요거랑 요거는 지금 넓이가 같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B를 우리가 한번 보자. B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는 4대 1이 나와야 되니까 1대 4, 지금 1대 3이죠. 1대 3 내분점. 자, 우리가 AC가 AC 이쪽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D를 찾는 게 목적이죠. 오케이, 오케이. AB를 가지고 보면 이게 지금 마찬가지로 1대 3입니다. AB의 1대 3 내분점 요거 하나 나오고, 요 1대 요거 5죠. 그죠? 넓이가 이게 4대 1이니까 1대 5. 그 다음에 1대 5 외분점, 5 외분점. 이걸 두 개를 구해 줍시다. 자, 그러면 D1을 우리가 뽑아내 주게 되면, 그래서 D1 좌표 D1이라 해볼게. 내분점이라 했으니까 Y좌표만 우리가 뽑아내 주면 되죠. Y좌표, Y좌표.
그러면 얘는 내분점이니까 4 들어갈 거고, 요 AB죠. 요 1이랑 B의 Y좌표 1, 그 다음 3이랑 A의 Y좌표 3, 그러면 10 나올 거고, 2분의 5 나옵니다. 자, D2의 Y좌표, 지금 얘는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 1이랑 요거 1에서 5랑 3 빼주면 되겠죠. 3 곱해주게 되면 15, 마이너스 14 나오죠. 마이너스 14. 그래서 요거 2분의 7 나옵니다. 2분의 7. 그래서 얘네 두 개를 곱하자라고 돼 있죠. 얘네들을 곱해주게 되면 원하는 답이 나오네. 곱은 따라서 여기 4분의 35가 나옵니다. 4분의 35. 요게 답이 되겠죠.